안녕하세요, 제이입니다. 오늘은 이 3만원으로 패인 여드름 흉터 고침법 영상을 보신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셔서 제가 직접 제 얼굴에 시술하는 영상을 보여드릴 거고요. 시술 직후부터 완전히 낫기까지 매일 피부 상태를 업데이트 해드리면서 피부가 완전히 회복되고 난 후에는 전후 사진을 비교를 해서 TCA 박피 한 번으로 얼마나 피부가 좋아질 수 있는지 제 생체 실험 결과를 여러분들한테 객관적으로 보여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직접 시술하기에 앞서서 여러분들께서 자주 해주셨던 질문들, TCA를 하시면 안 되는 분들, 그리고 주의사항까지 TCA를 셀프로 하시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궁금해하시고 필요한 정보를 정말 총망라해서 이 영상에 다 때려 박았으니까요. <laughs> 스킵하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쭉쭉 봐주시면 여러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TCA 용액을 이용을 해서 개선할 수 있는 피부 문제들을 제가 한번 읊어드리자면요. 여드름 흉터, 주름, 색소침착, 비립종, 우리가 쥐젖이라고 부르는 연성 섬유종, 피부결도 개선이 되고요. 점, 그리고 켈로이드성 흉터까지 개선이 된다고 합니다. <laughs> 그런데 여러분들께서 아셔야 될 거는 이걸 한번 한다고 완전 포토샵으로 블러 처리한 것처럼 깐달걀 피부가 되는 건 절대 아니고요. 패인 여드름 흉터 같은 경우에는 최소 3번에서 5번까지 반복 시술을 해주시면 한 50%에서 70%의 개선 효과를 기대를 하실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콜라겐층이 리모델링이 되면서 피부가 점점 차오르기 때문에 시술 직후부터 즉각적으로 효과가 나타나진 않으니까요. 한 6개월 정도 참을성을 가지시고 기다리시다 보면은 많은 개선 효과를 기대를 하실 수가 있으실 거고요. 여드름 패인 흉터 말고 모공, 주름, 늘어진 피부 같은 경우에는 약간의 개선 효과를 기대를 하시는 게 현실성이 있습니다. TCA 용액 자체에 원자가 어떻고 저떻고는 제가 패스를 하고 TCA 시술 원리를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우리 피부에는 케라틴이라는 이 단백질이 있는데요. TCA 용액이 이 단백질을 응고를 시켜서 피부 표면이 한 겹 벗겨져 나가고 새살이 차오르는 거거든요. 여러분들이 조금 더 이해가 쉽게 제가 비유를 해드리자면, 꺼끌꺼끌한 나무를 대패질을 해서 겉껍질을 벗겨내면은 밑에 좀 맨들맨들한 면이 다시 올라오잖아요. 그거랑 똑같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제가 하나 정정하고 싶은 부분이 있는데요. 제가 그 전 영상에서는 시술하시고 베이킹소다로 중화를 하셔야 된다고 제가 안내를 드렸는데, 이번 영상을 준비를 하면서 제가 다시 한번 조사를 해보니까 TCA 용액 자체가 셀프로 중화가 되는 용액이기 때문에 따로 베이킹소다로 중화를 해주실 필요는 없다고 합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부작용 가능성이 있는 만큼 여러분들께서 조금 신중하게 접근을 하셨으면 좋겠다는 바람에서 제가 너무 진지하게 말을 해서 TCA 시술 자체를 야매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던데요. 이게 야매는 절대 아니고요. 저는 아직도 여러분들께서 피부 전문의와 상담을 한번 해보시고 진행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지만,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들에 해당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피부과 전문의 상담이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첫 번째로는 최근 6개월 이내에 로아큐탄을 복용하신 분인데요. 로아큐탄처럼 피지선을 말리는 약을 복용을 하시면 재생 능력이 현저하게 떨어지기 때문에 TCA 용액을 사용을 하시면 오히려 피부가 패일 수 있으니까 6개월 이상 복용을 중단을 하시고 시술을 하시던지 아니면 전문의와 상담을 하시고 진행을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첫 번째랑 같은 맥락에서 타고나시기를 선천적으로 극건성으로 타고나시는 분들이 계세요. 피부가 재생이 되려면 피지가 필수적으로 필요가 한데요. 선천적으로 피지가 분비가 안 되시는 분들은 1번에서와 같은 이유로 TCA 사용을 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로는요, 헤르페스, 봉와직염, 베인 상처 등 아직 완전히 아물지 않은 피부 상처가 있으신 분들도 TCA 사용을 피해 주셔야 되겠고요. 그리고 네 번째로는 최근 3개월이나 조금 더 안전하게 가자면 최근 12개월 이내에 TCA 30% 이상이나 레이저로 미디움에서 딥한 박피를 하신 분들도 TCA 사용을 다시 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요, 스티바에이 크림을 발랐을 때 피부가 붉어지시는 분, 그리고 여섯 번째는 피츠패트릭 스킨 타입 분류 체계에서 스킨 타입 4에서 그 이상으로 어두운 피부 톤을 가지신 분들은 밝은 피부 톤을 가지신 분들에 비해서 과색소 침착이랑 저색소 침착 발생 가능성이 훨씬 높기 때문에 전문의와 상담을 하셔서 여러분들 피부에 맞는 농도를 찾으셔서 TCA 박피를 진행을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여러분, 저는 방금 세안을 마치고 나왔고요. 시술하기에 앞서서 알코올 swab으로 얼굴을 한번 닦아내 줄 건데요. 닦아내주는 이유는 얼굴 표면에 있는 혹시 모를 유분을 한번 싹 다 정리를 해줌으로 인해서 TCA 용액이 좀 더 피부 깊숙이 침투가 될 수 있도록 하면서 얼굴 전체에 고르게 코팅될 수 있도록 하는 역할을 합니다. 얼굴 전체를 하기에 앞서서 여러분들한테 도트필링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정말 한 군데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트필은 100% 용액으로 해줄 거고요. 용액이 독해서 지문이 날아갈 수 있기 때문에 꼭 비닐 장갑을 끼고 진행을 해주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여기 100% TCA 용액이 있고요. 도트필 같은 경우에는 용액이 정말 조금만 필요하기 때문에 이 인슐린 주사기를 이용을 해서 깨끗하게 병에서 필요한 만큼 뽑아 쓰도록 하겠습니다. 패인 흉터에 이 100% 용액을 묻히시는 방법은 다양한데요. 제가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거는 이쑤시개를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어떤 분께서는 이 syringe 안 속에 용액을 담아서 톡톡 떨어뜨리면 되지 않느냐 라고 질문 주셨는데, 제가 직접 해보니까 이게 떨어지는 양을 조절하기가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필요 이상으로 많은 양을 실수로 떨어뜨릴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이쑤시개를 사용하시는 걸 강력하게 추천드리고요. 저는 오늘 이 볼 쪽에 있는 흉터 한 군데만 거기 때문에 따로 이쑤시개 끝을 조작을 할 필요는 없지만, 모공이 너무 많으시고 그냥 기본적으로 나오는 이쑤시개가 그 흉터에는 조금 너무 큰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커터칼이나 아니면 이걸로 끝을 더 뾰족하게 깎는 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날을 소독을 하신 후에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쑤시개 끝을 더 날카롭게 가다듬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 여러분들의 흉터 개수와 크기에 맞춰서 이쑤시개를 준비를 해주시고요. 치료할 흉터가 많으신 분들은 인슐린 주사기로 필요한 양만큼 뽑아내셔서 조금 작은 용기에 용액을 옮겨 담으셔서 준비해둔 이쑤시개를 적셔 놓으신 다음에 필요할 때마다 뽑아서 콕콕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이쑤시개 끝이 적셔졌고요. 제가 치료하고 싶은 부위에 콕 한번 눌러주시고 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찍어주시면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찍은 부분이 하얗게 frosting이 되는데요. 이렇게 하면 시술이 끝났습니다. 만약에 한번 찍으시고 5분이 지나도 frosting이 일어나지 않으면 한 번 더 찍어주시고 frosting이 일어났다면 그 부위는 더 이상 건드리지 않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는 이제 얼굴 전체 박피를 해볼 건데요. 5분 기다렸다가 얼굴 전체 박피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25%로 희석된 용액에 화장솜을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요. 제가 아까 전에 비유했었던 것처럼 정말 나무에 대패질을 하듯이 어느 한 부분에 용액이 더 많이 묻거나 여러 번 묻지 않도록 얼굴에 구역을 나눠주셔서 계획적으로 한 겹만 발라주는 게 중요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마부터 눈 옆까지 1번 구역, 그리고 여기부터 반을 나눠서 2번, 3번 구역으로 총 3구역을 나눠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얼굴에 바르시기 전에 중요한 거는 이렇게 뚝뚝 용액이 떨어지는데요. 용액이 떨어지지 않게 한번 꼭 짜주시고 진행을 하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정말 닥토하듯이 중지에 이렇게 솜을 끼고요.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마는 끝이 났고요. 턱 밑에 경계가 생기지 않게 턱 밑같이 꼼꼼히 해주시기를 추천을 드릴게요. 코는 피지선이 많기 때문에 여러 번 해주셔도 괜찮아요. 자, 벌써 두 번째 구역까지 끝났고요. 세 번째 구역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첫 번째 코팅이 다 끝났고요. 하얗게 frosting이 일어나기까지 기다리시면 됩니다. 코팅을 2번 이상 하시면 좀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최대 2번까지 코팅을 하시는 걸 제가 추천드리고요. 저는 나비존 모공이 조금 고민이기 때문에 2분 정도 기다렸다가 나비존 부분에만 한 번 더 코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시술은 다 끝났고요. 지금 좀 얼굴이 화끈화끈 거리는데요. 너무 불편하시다 하시면은 헤어 드라이기 찬바람을 이용을 해서 얼굴에 쐬주시면은 화끈거리는 게 더 좋아질 수 있으니까, 제가 지금 얼굴이 매워서 콧물이 나고 있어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frosting이 다 가시고 피부가 다시 좀 빨갛게 되면은 그때부터 재생 앰플이랑 수분크림을 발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시술한 지 30분이 지나서 frosting 된 게 다 가라앉았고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TCA 용액은 자체적으로 중화가 되는 용액이기 때문에 베이킹소다를 이용을 해서 따로 중화 같은 거는 시키지 않았고요. 그리고 세안도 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얼굴이 많이 당겨서 재생 세럼이랑 수분크림을 발라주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솔직히 라로슈포제 시카플라스트 리페어 세럼 B5를 사고 싶었는데요. 제가 또 패션과 뷰티의 불모지 캐나다에 살다 보니까 이게 없어서 <laughs> 젤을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피부 장벽을 강화해주는 리얼 베리어의 익스트림 크림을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는 동안 피부에 있는 수분이 다 날아갈 수 있으니까 바셀린을 그 위에 도포해줘서 수분이 날아가지 못하게 하고 이제 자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1일차입니다. 지금 저는 그냥 자고 일어나서 세수는 안 하고 눈곱만 뗀 상태고요. 어제 바셀린을 그렇게 많이 발랐는데도 되게 많이 땡기고 있고요. 햇빛에 많이 놀고 조금 그을린 느낌? 그 느낌밖에 없어요. 생각했던 것보다 몰골이 많이 숭하지 않아서 사람을 만나시고 싶으시면은 사람을 만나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어제 그 도트필 한 자리는 듀오덤을 붙이고 있습니다. 저는 선크림을 안 바를 건데요. 왜냐하면 선크림 바르면 지울 때 좀 각질이 일찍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각질이 다 떨어질 때까지는 그냥 집에서 칩거 생활을 할 예정이고요. 저는 방에 암막 커튼을 설치를 해서 햇빛을 완벽 차단을 할 거고, 조명 같은 경우에는 저런 스탠딩 조명이나 LED 전구가 많이 비싸지 않거든요. 그냥 LED 전구 사셔서 저렇게 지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일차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피부 표면에 허물이 생성이 돼서 이 허물이 제 피부로 굉장히 옥죄이고 있는 상태고요. 그래서 굉장히 건조하게 느껴지는데 또 딱히 그렇게 크게 불편한 감은 없고요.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표정 지을 때 허물에 주름이 생기는데 이거는 허물이 벗겨지고 나면 없어질 주름이니까 전혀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요. 저는 세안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한 번만 약산성 클렌저로 해주고 5시간마다 보습크림을 발라주고 있습니다.
3일차입니다. 저는 방금 샤워 마치고 나서 기초 화장만 마친 상태고요. 어제랑 비교를 하면 제일 큰 차이점이 이 허물이 벗겨지려고 이제 시동을 걸고 있어요. 그래서 내일 아침에 일어나면은 입 주변부터 슬슬 벗겨지기 시작할 것 같고요. 어제랑 비교를 하면 확실히 이렇게 옥죄는 느낌이 덜해서 훨씬 더 편안합니다. 오늘 아침에 여러분들한테 상태 보여드리고 10시간 정도가 지났는데요. 밥을 먹으면서 저작 운동을 많이 하니까 입 주위에 있던 이 허물들이 다 벗겨지기 시작을 했어요. 제가 지금 밑에 러닝을 타러 가고 싶어서 이 몰골로는 좀 가기가 그래서 이렇게 벌써 일어난 허물들만 가위로 살살 제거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4일차입니다. 방금 일어나서 세수하고 기초 화장만 한 상태고요. 이제 입 주변이랑 요까지 다 벗겨진 상태입니다. 카메라에 이것까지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새로 난 부분에는 피부결이 조금 더 맨질맨질해졌습니다. 6일차입니다. 저는 방금 샤워하고 나왔고요. 이제 드디어 얼굴에 각질이 다 떨어졌습니다. 히히. 각질 ASMR? 확실히 피부결이 되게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시술 후 제가 느낀 변화는 일단 피부결이 정돈이 돼서 피부가 더 매끈해 보이고 색소 침착이 된 부분들도 많이 개선이 돼서 전반적으로 톤이 더 균일해졌다는 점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됐길 바라고요. 그럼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